안녕하십니까? 전기사용 꿀팁백과 오늘은 고압고객 선택요금제 검토는 필수 시간입니다. 고압 고객의 전기사용 특성에 따라 고객이 유리한 요금을 선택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은 전기요금 절감이 가능한 선택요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택요금제란 전기사용 시간과 설비 가동률에 따라 기본요금 및 전력량 요금을 달리 적용하여 고객님에게 자신의 전기사용 형태에 맞는 요금제 선택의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고압 이상으로 전기를 공급받는 일반용, 교육용, 산업용, 임시전력을 및 모든 전기자동차 충전사업자 고객이 대상이며 일반용 갑, 산업용 갑, 임시전력 갑, 교육용 고압 고객의 선택요금제는 선택요금 1, 2 두 가지이고 일반용 을, 산업용 을, 임시전력 을, 고압 고객의 선택요금제는 선택요금 1, 2, 3 세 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자동차 충전사업자 고객의 선택요금제는 선택요금 1, 2, 3, 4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고압 이상 고객이 선택요금을 결정하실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전기사용시간, 즉 설비 가동률입니다. 선택 1의 경우 기본요금이 낮고 전력량 요금이 높은 반면 2, 3으로 갈수록 기본요금이 높고 전력량 요금이 낮습니다. 설비 가동시간 기준으로는 200시간 이하는 1을, 500시간 이하는 2를, 500시간 초과의 경우는 3이 유리합니다. 전기자동차 충전사업자 고객이 선택요금을 결정하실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사용시간대입니다. 오전, 오후 충전을 주로 하는 공공주차장형 사업자는 선택 1을, 저녁, 심야 충전을 주로 하는 아파트형 사업자는 선택 2를, 오후, 저녁 충전을 주로 하는 마트형 사업자는 선택 3을, 24시간 충전을 하는 사업자는 선택 4 요금제를 적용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렇게 설명만 들으시니 고객님에게 유리한 선택요금제 확인이 어려우시죠? 한전은 고객님들이 보다 쉽고 편리하게 요금을 비교할 수 있도록 한전 사이버 지점에서 선택요금 비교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전 사이버 지점에서 선택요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한전 사이버 지점을 입력하여 접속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요금 계산 비교를 클릭하면 전기요금 계산기 팝업창이 생성됩니다. 이 창에서 선택요금 비교 탭을 선택하여 일반 선택요금 또는 충전사업자용 선택요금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선택요금 비교 또는 충전사업자용 선택요금 비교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지역 선택을 하신 후 고객번호와 요금 청구 연월만 입력하시면 선택요금 비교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요금 비교 결과는 선택요금별 비교와 월별 상세 내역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선택요금별 비교에서는 고객 기본정보, 연간 전기 사용 내역, 선택요금별 요금 비교가 확인 가능하고, 월별 상세 내역에서는 해당 기간 동안의 현재 선택요금 적용 시 요금과 선택요금 변경 적용 시 요금이 월별로 안내됩니다. 이렇게 비교된 요금을 바탕으로 고객님의 선택요금을 변경할 수 있는데, 변경하시기 전 몇 가지 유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이버 지점 선택요금 비교 서비스는 기본요금과 전력량 요금 단가에 의한 단순 계산 서비스로 역률요금 및 할인요금, 그리고 세금 등이 반영되지 않아 실제 청구되는 전기요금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둘째, 선택요금 비교 결과는 1년간의 전기사용 실적을 기준으로 작성된 것이며 향후 고객님의 전기사용 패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요금을 변경하시게 되면 변경 후 1년 이내에는 다른 선택요금으로 변경이 불가합니다. 단, 계약 종별 변경, 계약 전력 증가 또는 감소, 명의 변경, 업종 변경, 마지막으로 선택요금을 처음 적용하는 고객으로서 1회에 한하여 변경을 희망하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요금 비교와 유의사항까지 잘 확인하셨다면 이제 선택요금 변경 신청을 해야 할 순서인데요. 선택요금 변경은 관할 한전에서 구비서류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접수 시 필요 구비서류로는 전기사용 변경 신청서와 개인인 경우 신분증, 법인인 경우 사업자 등록증, 법인인감증명원 사본이 있습니다. 전기사용 변경 신청서는 사이버 지점의 서식 자료실이나 관할 한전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전기자동차 충전 사업자의 경우에는 지능형 전력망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며, 고압 고객의 경우 전기사용 계약을 새로 체결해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압 고객의 선택요금제 검토는 필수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